아, 진짜 이런 날이 와버렸다. 와. 와. 네, 이번 영상은 뭐냐면 제가 테슬라를 벌써 5년이 넘었나? 5년이 넘었네요. 5년을 넘게 탔고, 그리고 진짜 수백 대가 넘는 테슬라를 타보면서 이번 모델 Y 주니퍼가 이렇게 내가 출고를 하면 가장 혁신적이고 가장 저렴하면서 가장 가성비 있으면서 가장 내가 효과를 누릴 수 있겠다로 생각한 버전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려고. 계약을 할지 말지는 지금 상황을 보면 사실 계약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그거는 조금만 더 고민해 보도록 하고요. 어떻게 하면 가장 가성비 좋은 테슬라 모델 Y 주니퍼를 뽑는 건지 제가 한번 여러분께 예시로 한번 보여드려 보고 저는 어떤 선택을 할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보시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테슬라 홈페이지 들어오면 차량 모델 Y 들어가서 우선 차량 설명을 좀 읽어볼게요. 우선 이제 첫 번째 보이는 요 그림이 이게 지금 퀵실버인 것 같은데 제가 저번에 빌려서 탔던 그 차량 색상이거든요. 이 색깔이 진짜 제일 예쁜 것 같아. 지금 나온 것 중에서는. 제 기억 속에 그 좋았던 기억만 있는 그 모델 Y 모습 그대로예요. 그래, 맞아, 맞아. 아, 주유소 스트레스 얘기하니까 제가 모델 Y를 지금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laughs> 네, 저희 같이 사는 여성분께서 일주일에 주유를 2번씩 해요. <laughs> 연비가 아반떼 타는데 아반떼가 무슨 연비가 8, 7 평균 이 정도밖에 안 나와서 기름값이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1년에 한 300만 원대 생각했는데 기름값이 1년에 500이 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뭐야, 예상보다 너무 많이 나오네. 그냥 정비 비용을 제외하고 단순 기름값만. 그래서 너무 지금 예산을 초과하는 상황이라 이러면 안 되겠다. 그래서 조금 빨리 좀 구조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롱 레인지랑 RWD, long range랑 RWD. 우선 주행 가는 거리가 지금 76km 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얘는 모터가 두 개라서 좀 주행 속도가 빠르고 출력도 좋고 언덕도 잘 오르고 추월 가속도 좋고, 근데 얘는 모터가 하나에 제로백 6초, 제로백 6초, 그 다음에 후륜 구동, 좀 stability가 떨어질 수 있다. 감안을 한번 해볼게요. 중량은 70kg 차이네요. 70kg. 그리고 적재 공간에 대한 차이는 또 없고요.
그 이외의 스펙은 차이가 없네. 아, 여기 있네요. 또 충전 속도가 롱 레인지는 250km까지 충전 속도가 나오는데 RWD를 고르면 175가 가장 빠른 속도네요. 배터리 용량이 작아졌기 때문에 충전 속도를 깎아 놓는 게 당연한 거고. 자, 보증은 롱 레인지는 기본은 4년에 8만, 배터리는 8년에 19만 2천, RWD는 기본 보증은 똑같고 배터리는 8년에 16만. 아, 기간은 똑같은데 그 마일리지에 대한 게 조금 짧아지네요. 그러면 저는 <laughs> 선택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주문하기 눌러서 한번 보죠. 다행인 게 이번 영상 굉장히 짧을 것 같아요. 저는 <laughs> 고민이 많이 없어요. 저는 무조건 RWD로 갑니다. 왜냐면 가격 차이가 이거 두 개가 지금, 잠깐만요. 계산기 한번 두들겨 볼까요? 계산기 63140000 빼기 52990090 하면 1015만원 차이인데, 여기가 이제 차량 출고가에 세금이 또 붙기 때문에 세금까지 감안하면 한 1100만원 정도 차이 나야 된다고 봐야 될 것 같고, 1100만원의 주행거리 70km에 충전 속도 조금 빠른 거고, 1100만원에 주행거리 70km, 그 다음에 출력 조금 좋은 거, stability 조금 좋은 거. 오케이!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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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륜구동. 무조건 후륜구동. 그것에 대한 이 1000만원에서 1100만원의 가치가 주행거리 70km를 늘리는데 쓰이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훨씬 더 많은 거를 제공해야 되는데 이거 가지고는 저는 만족할 수 없다. 1100만원의 가치는 뭐 예를 들어서 주행거리 100km 이상을 준다든지, 뭐 예를 들어서 롱 레인지는 500km를 갈 수 있다. 롱 레인지 뭐 전용의 무슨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있다 라는 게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게 없어요. 1100만원의 가치가 전혀 뭔가 이 RWD와의 차이가 느껴지지 않아. 그냥 RWD를 선택하는 게 여기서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인 것 같고, 그리고 색상은 저는 실제로 이 푸른색을 제외하고는 다 봤습니다. 이 Glacial Blue는 아직 출고하신 분을 제가 못 봤고, 스텔스 그레이도 봤고, 화이트도 봤고, 요 울트라 레드도 봤고, Quicksilver도 봤는데, 색상은 이제 자기 취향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건 이제 본인의 그 선택이시고, 저는 스텔스 그레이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가성비 버전으로 골랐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이거 색상을 봤는데 크게 튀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런 수준? 그리고 휠은 아예 못 고르네. 아, 휠을 못 고르는구나. 휠이야 뭐 그냥 휠 커버 달면 좀 짜치는데. 차는 휠빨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저렴하게 출고하셔가지고 알리에서 휠 커버를 바꿔서 하시겠다 하면 충전소 가잖아요? 나랑 똑같은 휠 커버 하는 차들 뿐이야. 그럼 정말 없어 보이거든요. 안 되겠다. 나는 19인치 커스텀 단조 휠을 하나 만들어야겠다. 한 150에서 200 정도니까 색상은 상관없어요. 색상은 상관없는데 저는 실버나 브론즈로 단조 휠로 커스텀 디자인으로 만들겠습니다. 디자인은 좀 예상하는 디자인을 제가 나중에 한번 그림으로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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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를 보여드릴게요.
아, 요즘에 휠을 하도 안 만들어 봤더니 어떤 디자인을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 디자인은 나중에 얘기해 드릴게요. <laughs>
그리고 실내는 화이트 좋긴 한데 저는 그냥 블랙. 저는 블랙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Autopilot full self driving 저는 안 넣고요. EAP도 안 넣고요. 저는 고속도로 많이 타는데 EAP 좋거든요. EAP만 해도 진짜 좋아요. 근데 저는 Autopilot만 해도 현재는 제가 충분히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5200 옵션을 그럼 제가 하나도 안 넣은 거죠? 이거 색상에 대한 비용 없고 휠도 기본, 제가 옵션 하나 안 넣, 그냥 저는 기본가네요. <laughs> 5299만원. 어? 어? 뭐야, 왜 생각해보니까 검정이 없지? 어? 검정이 없네요? 뭐야? 어? 검정 분명 있었는데? 제가 분명히 독일 갔을 때 검정 봤는데?
그리고 운 좋게 여기서 시승해보러 가려고 해가지고 지금 타보기도 타봤는데 가 있지. 처음 초판이라는 게 사고 싶어요. 어떻게?
한국엔 안 나온 건가? 그게 말이 되나? 한국에는 검정 페인트가 없나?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아, 안 되겠다. 주문 안 할랍니다. 전 다른 옵션은 안 넣더라도 스텔스 그레이, 이게 색상이 비슷하긴 한데 그때 처음 봤던 모델 Y 주니퍼가 검정이었는데 그 이미지가 잊혀지지가 않거든요. 우선 저는 그러면 출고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저는 출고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기름값으로 지금 돈을 펑펑 쓰고 계시는 저희 와이프님을 위해서 제가 모델 Y를 한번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컨텐츠를 바꿔서 다시. 자, 그러면 저희 와이프님을 위해서 제가 다시 뒤로 가기를 눌러서 다시 주문하기를 눌러보고요. 저희 와이프님은 롱 레인지를 타셔야 됩니다. 왜냐면 생각보다 엄청 밟으시더라고요. 제가 잘못해서 앱으로 들어갔다가 이제 주행 속도가 앱으로 보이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네, 깜짝 놀랐습니다. 네, 이렇게 밟으시는구나. 네, 그때 평상시에 집에서 보였던 야수성을 도로에서도 드러내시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저의 와이프님은 제 유튜브 채널을 절대 안 보십니다. <laughs> Yes! Yes! 자, 와이프님은 색상을 약간 화이트나 레드 좋아하시거든요. 이걸로 하고, 그리고 그냥 순정으로 예쁨예쁨하게 타시는 걸 좋아해서 와이프님은 좀 옵션을 넣어드려야 돼요. 그리고 제가 원하는 디자인의 커스텀 단조휠을 넣어주고 이런 정도의 노력이 나오지가 않아. 내 차가 아닌 이상. 그래서 이렇게 하고 화이트 시트 넣어드리고, 그리고 오토파일럿은 그때 최소한 EAP 정도는 있으면 좋겠다라고 본인이 얘기하셨어서 이거 넣어드리고. 와, 7천만 원이 돼버려. 5299달리가 7,427만 원이 돼버렸네요. 와, 똑같은 모델 Y인데 와이프님이 좀 사치스러우시네.